쎈B 중등수학 2학년 2학기 책 26쪽 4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한번 천천히 말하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직각삼각형이죠. 여기 지금 각이 직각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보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이라고 물어봤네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많은 공식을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일단은 아주 어릴 때 배웠던 삼각형 공식을 해봅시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했을까요? 가로 21, 세로 20. 그러면은 2분의 1도 곱해야 되니까 2로 10이라 생각해서 210이 된다는 거죠. 자, 삼각형 ABC의 넓이는 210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길이 반지름을 R이라고 두겠다 해서 공식이 하나 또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R을 구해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2분의 1 R, 그런 다음에 요거 3개 다 더하면은 50, 20, 70, 70이 되네요. 요거 3개, 29, 20, 21, 3개 다 더하면 70 맞죠? 그러면은 이거 넓이가 된다. 210. 자, 봅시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R값이 몇이면 될까요? 여러분들 구해보시면 아시겠지만 R값은 네, 뭐라고요? R값은 6이 됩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R값을 6이라고 하면은 2, 1, 6, 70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3, 7, 3, 21, 그래서 210이 나오죠. 그래서 R은 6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삼각형을 이제 다 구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 이제 요만큼만 해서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이 되는 거잖아요. 자, 어떻게 구하는 게 제 목표냐면은 이 I, 여기 C 요거 있는 부분만 떼다가 요렇게 생긴 거 있죠. 자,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네모에서 요렇게 부채꼴 모양을 빼줄 겁니다. 자, 네모는 6, 6인 사각형이라고 했고요. 그러면 36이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다 봤을 때 36, 36 있죠. 그래서 답을 고르더라도 3, 4번 중에서 여러분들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부채꼴 여기도 6, 6 되고요. 부채꼴 넓이 선생님 구한 적이 없는데요. 아니에요. 우리 원 넓이 구한 적 있죠. 원 넓이 구한 거에서 이렇게 4등분 하면 되죠. 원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에요. R이 6이니까 36 파이가 되죠. 근데 36 파이는 말 그대로 원인데 지금 얘는 4분의 1에 해당하는 요만큼만이죠. 그래서 36을 4로 나눈 거 4, 9, 36 해서 5가 됩니다.
이렇게 파이 붙여줘야 되죠. 자, 여기 36 빼기 파이. 넓이니까 단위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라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보기가 없어요. 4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보니까 둘레가 42인 삼각형이네요. 그리고 넓이가 84제곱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자, 문제에서 지금 보시면은 ABC가 나와 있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만 한대요. 그럼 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색칠한 부분, 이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원만 빼주면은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아까 앞에서도 똑같이 썼던 공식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 공식 배웠던 거 2분의 1, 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넓이다 라고 했던 거 있었죠. 이 A, B, C가 A, B, C 여기 이 둘레 길이를 말하는 거였어요. 얘가 가로 안에 있는 애가 둘레가 되죠. 2분의 1. 자, 우리 R만 몰라요. 둘레 42라고 써있죠. 42. 자, 넓이도 알아요. 넓이 84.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2 이렇게 하면 21. 자, 21R이 84래요. R은 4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반지름 R이 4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삼각형에서 동그라미를 빼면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옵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84였죠. 원 넓이는 반지름이 4니까 파이 r 제곱 공식을 써서 4, 4, 16, 16, 파이. 자, 그래서 답은 84 빼기 16 파이. 자, 단위를 쓰면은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넓이니까. 자, 답은 이렇게 다 나옵니다.